자, 집중해서 봐, 얘들아. 대충 봐도 될 유형들이 아니야, 앞으로 유형들이. 자, x가 영 플러스야. 지금 영 플러스인데 이게 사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으면, 그러니까 이런 식이라는 게 여기가 그냥 에프엑스가 있어버리면 좀 편해, 얘들아. 에프엑스가 오른쪽에 그려져 있고 하니까 꽤 편하단 말이야. 근데 이 문제가 조금 빡세진 게 뭐냐 하면 x가 있어야 할 자리에 막 이런 게 있어. 합성되어 있다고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일 더하기 x라는 함수가 f에 합성되는 이런 형태를 보는 거거든. 맞아. 그러니까 분명히 너희가 딱 눈깔로 봐도 얘보다는 좀 빡세졌잖아, 얘들아. 분위기도 싸해졌고, 그치? 그래서 그러니까 나는 그냥 편안하게 너희가 좀 대입하듯이 푸는 거에 대한 요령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. 그러니까 이런 거. 어떨 때는 x가 지금 영으로 갈 때, 어떨 때는 정말 그냥 영 플러스고 나발이고 그냥 x에 영을 대입한 것처럼 풀 때도 있어. 니네 이런 걸 배웠잖아. 초반에 limit. x가 영으로 갈 때 뭐 x제곱 더하기 일이야. 그럼 그냥 x에 솔직히 이게 영 플러스 영 빼기 구분해 안 해? 구분할 필요 없잖아. 그냥 마치 x에다가 몇을 대입한 것처럼 푸니 얘들아. 몇을? 뭐 영 대입한 것처럼 해서 몇으로 수렴한다 얘들아? 일로 수렴한다 라고 되어 있는 거 맞아 얘들아? 일로 이렇게 수렴한다 라고 되어 있는 거. 요 말 무슨 말인 줄 알겠어? 그러니까 뭐 그냥 이걸로 끝나. 요 말 이해돼? 근데 어떨 때는 얘들아, 어떨 때는 봐봐. 어떨 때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가우스 x 같은 거 우리 앞에서 했잖아. 팔 번에서 했잖아. 이럴 땐 너희가 알아서 영 플러스 영 빼기도 나눠줘야 되지. 그러니까 어, 영 플러스 영 빼기가 좀 다르구나 이런 것도 봐줘야 된단 말이야. 맞아. 자, 지금 이 문제는 나는 너희가 어떻게 풀었으면 좋겠냐면 x가 얼루가 영 플러스지. 그럼 여기다가 영 플러스를 넣을 거야. 마치 대입한 것처럼. 근데 영 플러스는 우리가 편의상 그냥 아 내가 영 점 영영영일 한번 넣어봐야 되겠다. 영 점 영영영일. 그럼 영 점 영영영일에다가 일 더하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이 밑줄 친 건 몇으로 수렴한 거야? 일로 수렴한 건 맞지? 근데 일보다 크니 작니? 일보다 좀 크지? 그러니까 나는 너희가 얘가 에프 일 플러스, 그냥 에프 일이 아니라 에프 일 플러스라는 걸 알기를 원하는 거야. 이 개념은 어제랑 똑같아. 문제가 빡세진 거야. 그래서 얘는 에프 일 플러스가 되는 거야. 에프 일 플러스. 얘를 또 한번 봐봅시다. 얘를 한번 봐보게 되면 x가 영 플러스지 얘들아. 다시 x가 뭐라고? 영 플러스가 되는 거 맞아? x가 영 플러스야.
야, 영 점 영영영영영일이라니까. 그럼 얘들아 봐봐. 일에서 영 점 영영영을 뺐어. 그럼 거의 일은 일이지. 근데 일보다 좀 어때? 작을 거 아니야? 영 점 구구구구 막 나올 거 아니겠니? 그러니까 나는 너희가 아, 여기가 에프 일인데 일은 빼기구나 이렇게 써주기를 원하고 중간에는 뭐 더하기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너희가 써주기를 원한다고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얘들아 어때? 그냥 그냥 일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영이라고 하지 말고 영 점 영영영영일 이런 식으로 대입한 것처럼 해주면 좀 명확하게 우리가 풀 수가 있잖아. 너희가 여기까지만 하면 다시 한번 써줄게 얘들아. 우리가 에프 일 플러스랑 에프 일 빼기야. F의 일 플러스에다가 에프 일 빼기 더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빨간색은 볼 거 없고 파란색만 계산해주면 돼. 자, 얘들아 에프 일 플러스지. 에프 일 플러스. 자, 화살표 그려봐 빨리. 에프 일 플러스. 에프 일 플러스. 혹시 몰라서 잠깐만 봐봐. 에프 일 플러스가 이걸 의미하는 건 알지? x가 일 플러스일 때 에프엑스를 의미하는 거야. 얘를 줄여서 그냥 이렇게 내가 쓴 거거든. 알겠니 얘들아? 그래서 에프 일 플러스 빨리 써봐 얘들아. 에프 일 플러스. 화살표 그려봐. 화살표. 이런 화살표 그려지니 얘들아? 어제 연습했다면 이 정도면 이제 그려지나? 자, 목적지가 몇 콤마 몇이니? 일 콤마 마 일이지. 그럼 몇으로 수렴한다고 보는 거야? 마 일. 참고적으로 마 일에 대해선 상극항이야, 하극항이야, 고정이야? 고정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아무튼 마 일. 자, 에프 일 빼기 또 화살표 그려봐 얘들아. 에프 일 빼기 화살표. 에프 일 빼기 화살표 또 그려봐 얘들아. 에프 일 빼기 화살표. 에프 일 빼기 화살표. 도대체 어떻게 돼야 되나 얘들아. 에프 일 빼기가. 에프 일 빼기 화살표 얘들아. 에프 일 빼기 화살표. 나처럼 그려지니? 목적지가 몇 콤마 몇이니? 목적지가 일 콤마 몇 되는 거야? 일 콤마 영. 영이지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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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자, 참고적으로 답이 끝난 답은 마, 마일이 답이잖아. 마일이. 영인데 상이야, 하야, 고정이야? 이 영은 얘들아 상극항이야, 하극항이야, 고정이야 얘들아? 상극항. 위에서 내려온 거 보여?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뭐, 물론 여기 답에는 관계가 없지만 항상 연습을 하는 거니까 우리가 영 플러스라고 보는 거야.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에다가 영을 더해주니까 이제 얘가 이 번이 지금 되는 거. 알겠어? 그렇게 너희가 봐주시면 돼. 자, 또 넘겨 얘들아 또.